옥희쌤과 함께하는 울릉도 여행 3탄, 우리 땅 독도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독도행 배를 타러 사동항으로 왔어요. 우리가 타고 갈 독도행 배입니다. 양손에 태극기를 들고 독도로 고! 모두들 지정 좌석에 앉아야 해요. 1시간 40분을 달려오니 사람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합니다. 창밖으로 멀리 독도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독도는 1982년 천연기념물로 지정하여 공개를 제한해 왔었는데 동도, 서도 중에 동도에 한해서 일반인 출입이 가능해졌대요. 독도 입도는 1회 470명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한 독도 입도 확률이 30%래요. 3대가 덕을 쌓아야만 갈 수 있다라는 말이 있지요. 두근두근 과연 독도 접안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와, 독도 경비대의 환영을 받으며 독도 입도에 성공했습니다. 독도 관람구역은 동도 부두로 제한이 됩니다. 독도 지킴견이 있어서 우리가 칭찬해주고요. 모두들 애국자가 되어서 태극기를 흔들며 사진 찍느라 바쁩니다. 우리 땅 독도를 맨발로 꼭꼭 누르며 걸어주어야겠지요. 독도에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은 20분으로 매우 짧아서 여유롭게 볼 수는 없고 다들 사진 찍느라 여념이 없답니다. 독도는 우리나라 울릉도와 일본 오키노시마의 사이에 위치해 있고 동도와 서도 두 개의 섬과 그에 딸린 89개의 부속 도서가 있다고 해요. 섬을 오르는 계단이 보이는데 일반인은 통제구역이라 아쉽네요. 계단을 올라 정상에 오르면 독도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을 텐데요. 해식동굴도 아주 멋집니다. 독도 입도도 쉽지 않다는데 입도만으로도 감사해야겠지요. 여기까지 와서 독도 입도를 못할 경우에는 배로 독도 주변을 한 바퀴 유람하고 간다고 해요.
우리는 아주 운이 좋은 거죠. 화산 분화로 형성이 된 독도는 천연가스 등의 자원이 아주 풍부하고 수산물과 각종 해조류도 아주 풍부하답니다. 우리 독도 땅을 잘 지켜야 한다는 다짐을 독도에서 더욱 굳게 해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애국자가 된 우리 친구들입니다. 다들 태극기를 들고 독도회원이 애국자가 되었어요. 학생들이 단체로 왔네요. 친절한 독도 경비대와 인증샷도 하고요. 우와, 독도의 맑은 물 좀 보세요. 물이 정말 맑은데요. 독도 이사북길 안내입니다. 그 앞에서 사진 찍고요.
이제 독도 관광 주어진 20분이 순식간에 지나고 승선하라는 방송이 나오고 있어요. 정말 정말 아쉽지만 승선을 합니다. 좋은 날씨에 독도 관광 잘 마치고 도동항으로 이제 돌아와서 맛난 따개비 칼국수로 점심 식사를 합니다. 옥희쌤과 함께한 독도 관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